Sorry.
초록색으로 가야 되는데.
성격이 안 좋아.
술 먹고 아픈 거면
제가 원서브를
단속하고
들어오지 마.
패백했어.
영훈이 많이 쳤어?
네.
이거 저장 중이니? 아니지? 어?
영상 중에 찍고 있어요.
저기 하나 비었어, 너. 아니야. 영훈이 몇 개 이겼니?
한 게임 이기고 한 게임 졌어요. 한 게임 차이.
아, 진짜 힘 좋다.
누구야?
석현이 게스트.
아, 진짜?
저번에 한번 왔었어.
와, 빠따 진짜 좋다.
힘 진짜 좋다. 봐, 근데 힘 딱 좋게 생겼잖아.
어떻게 봐?
어, 높게 봐.
우와, 저 어떻게 받아?
못 봤지? 그거 저렇게 주면 안 되지. 뒤에서 때려야 받지. 너가 때려도 여기서 때리면 못 받아.
그죠?
앞에서 때리면 못 받아.
아, 빠따 진짜 좋구나.
응. 그 친구가 잘하고 남자 게스트는 좀 못해. 그 어딨어? 그 준용이 형 게스트. 그분 조금 못한 한 노란색 되는 것 같아.
아, 오, 되게
아, 시원이 좋다. 아, 제법 박빙이네 이거.
재밌어요.
이거 제법 재밌네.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제법 재밌다. 오, 때려! 그렇지!
잘 쳐.
어? 많이 늘었지, 애들 오늘. 형, 나 백치는 못 봤지? 나 백 진짜 잘 치거든. 오늘 코치가 칭찬해서, 오, 백 잘 치는데.
내가 잘 쳐야 되는데, 아.
아니, 이 코치가 알려준 대로 제가 쳐지더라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 아예 반대. 나는 이렇게 미는 건 줄 알았는데, 미는 게 아니라 그냥 끊어서 빵 치고 나가더라고.
아, 그래?
아예 반대였어. 내가 생각했던 거. 나는 위에서만 치려고 계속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 그냥 밑에 내려왔다가 내가 원하는 타이밍 치고 가더라고. 그게 신기해. 용훈이 왜 레슨 안 받아 다시? 요즘 좀 쉬운 거야?
아니요. 발목이 아직 다 안 나왔어요.
아, 그래? 너 주사 같은 거 맞니?
주사 맞을라 했는데.
통증 주사 맞아야 돼.
아, 진짜 배민의 치고 치는 게 소름이다.
이거 형 근데 몸에 진짜 안 좋아. <laughs> 관절에, 모든 관절에 아주 악 같은 운동이야. 그러면 이 친구한테 똑같아?
와, 존나 친다.
이 친구랑 교주경 하면 나 친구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면 현민이 형 저쪽으로 넘겨서 현민이 형이랑 중직이 형 나가고 나 해.
아웃.
아니 준용이 형도 넘겨도 괜찮을 것 같아. 확실히 넘겨.
몇 년 친 거야? 4년?
누구야? 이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 친 거 아니야. 힘이 좋은 거야. 치는 거 보면은 막 그렇게 잘 친다 느낌이야. 이거는 형 솔직히 띄워주는 거잖아. 힘 좋으면 치지. 근데 못 치진 않는데. 많이 쳐줘도 지조는 밖에 안 돼. 형도 가봐서 알잖아, 전국에. 내가 말했잖아. 초심이 아니야. 그러니까 형 다음에는 차라리 지조를 나가봐. 아, 진짜로.
아니 형 시대 나가려고.
형, 헤더펌이 클럽이 있어? 시대에 나가려면 그거 있어야 되는데?
어.
그게,
송림 체육관에서 하던데?
그러니까 그게 구나 시대회는 내가 알기로는 그 구나 시에 등록된 클럽에 가입이 돼 있어야 참가가 돼.
헤더클럽 가야 돼 있어.
헤더가 거기에 있어? 인천시 소속이야?
몰라.
그걸 알아봐요. 안 그러면 참가비가 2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 시나 구에 등록된 클럽이 3만 원이면 형 한 5, 6만 원 나가야 돼.
아 그래? 아니 내가.
아니, 알아봐. 알아보고 해, 알아보고.
아 물어봐야 돼.
아깝잖아.
물어봐야 돼.
어.
야, 뭐 윈풀 뭐 박살났냐?
망했어.
왜?
개박살. 여기 갑자기 저번 주에 자체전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나갔단 말이야, 나.
어.
근데 끝났는데 이제 막 거기서 얘기하잖아. 끝났는데 갑자기 모임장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러고 끝내버린 거야.
그냥 나갔다고?
나가겠다고. 어. 그래서 막 얘기하는데 근데 이런 얘기를 했어. 되게 많은 형이었거든?
어. 근데 아 이름 내가 들어본 적이 있어.
48인가? 어.
준거야?
몰라, 이름 기억 안 나.
무슨 준거였는데?
아, 근데 그분이 그랬어. 앞에서 못할 얘기는 뒤에서 하지 마라. 이러고 나갔어. 그러니까 뭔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운영진 다 박살나고 운영진 했던 사람들 거의 다 나가고 싹 바뀌고 모임장도 바뀌고 또 지금 인원도 원래 71명이었는데 50 몇 명인가? 그리고 운동 나오는 사람들도 원래 20명 넘게 나왔거든? 요즘 10명? 그래서 나도 이제 이번 달까지만 그래서 물어보고 나한테 헤더폰 하자고. 헤더폰 형 우리 센터에서 10분도 안 걸려.
아니야?
거기야. 공단 있는 데 가자공단.
아 그럼 우리 회사도 가깝지.
거기야. 소방서. 어. 그러니까 있으면은 아침에 가서 운동하면 되겠네.
코치한테 물어볼게. 코치 잘
어. 아니면 레슨 해야 되는데 얼마지 형 거기 레슨? 1회 10,000원?
10만 원. 10만 원.
아, 나 근데 다 못 채울 텐데 절대.
12,500원인가?
그냥 끊으면 안 되나? 몇 회로? 내가 무조건 다 못 나가는데.
그 횟수제가 안 돼? 몰라, 물어봐야 돼.
그럼 10만 원 내면 따로 회비 없고?
회비 3만 원.
아, 비싼데 그러면?
비싸지?
그러면 비싸. 내가 다 못 채우니까 채우면 모르겠는데. 그치? 형! 좀 치지? 좀 치지 않아? 그치? 좀 치지? 그치? 그치? 좀 치지? 아니 해봤는데 치더라고. 그처럼 재밌을 것 같더라고.
요즘 여기 안 만나?
나 안 먹지.
성현 알아면 가자.
<laughs> 너는요?
아, 송이랑 그날 갔다던데?
뭐?
응. 아니 다 껴가지고 내가 못 갔대.
형이랑 갔다고?
형 그날 거기서 술 먹고 걔하고 넘어갔잖아.
그게 뭔 말이야? 왜? 아, 형이 나 먹으려고? 어.
무슨 일 있다 해가지고.
근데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했지.
내가 그래서 개쌈 났어. 내가 왜 씨발 여기까지 넘어갔을까 이 생각.
그 내가 얘기했잖아. 형이랑 누나의 관계는 애증 관계라고.
아,
지모만 있진 않아, 내가 봤을 때. 애가 좀 섞여 있어.
진짜 뭔 일 있는 줄 알고.
뭔 일 있는 거 아니었어?
저도 씨발 아무 일 아니야.
아, 그래? 뭔 일 있는 줄 알았는데 심각하게
그냥 뭐 스트레스 받았다고 생각할 거야. 아, 아니 그냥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니, 그래 보였어.
보였어 그거.
누구지? 석균, 승민, 주용, 유택 들어가세요. 3번 코트. 아, 이거 얘들아 바꿔봐야 돼. 한민, 영훈, 준용, 채연. 한민, 영훈, 준용, 채연.
어? 돌고 돌아.
이분 누구야? 한세 동생이야? 유택이 수비, 수비.